기아 타이거즈가 드디어 마운드 세대 교체에 성공하는 것일까요? 상무 복무 이후 작년 시즌 중반부터 파격적인 성장세를 보여온 김도현이 이번 시범 경기마저 완벽한 호투로 장식하며 구단과 팬들에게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기대감을 안기고 있습니다. 140km 초중반을 맴돌던 직구가 전역 직후 150km 가볍게 돌파하더니 여기에 정교한 변화구 완성도까지 더해져 곧 기아 선발진의 또 다른 축이 될 것이라는 평가가 쏟아지는 중이죠. 또한 이번 타자로 출장한 김도영도 맹타를 휘두르며 공격에 불을 지피고 있으니 더욱 격렬한 환호가 터져나오는 상황인데요. 선발 자리를 두고 여러 후보가 경쟁하는 가운데 이번 시범 경기에서 김도현이 7.1이닝 1점이라는 압도적 성적표를 남겨 사실상 그 경쟁을 끝냈다는 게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지난해부터 이어진 상승 흐름이 정규 시즌에서도 폭발할지 팬들의 기대감은 이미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올해 시범 경기에서 가장 크게 건진 소득 중 하나를 꼽으라면 단연 김도현의 발전을 들 수 있습니다. 군 복무 이전까지 구속은 140km 초반에 머물렀고 커브와 체인지업 등 변화구는 괜찮지만 직구 파워가 부족하다는 평을 받았던 그가 작년 시즌 중반부터 한층 업그레이드된 볼 스피드를 보이더니 올해 시범 경기에 와선 완전히 다른 레벨의 투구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이죠. 전역 후 본인의 투구폼을 재정비하며 직구 구속을 150km 이상으로 끌어올린 건 물론이고 예리한 체인지업과 커브가 힘을 세우면서 기아 선발진의 다섯 번째 자리를 사실상 예약한 상황입니다. 김도현은 2024 시즌 초반에는 낮은 이닝에서 흔들리는 기복도 보였지만 5월 말부터 서서히 안정세를 찾기 시작해 여름 무렵엔 긴 이닝 소화가 가능한 불펜 요원으로 활약했는데요. 5월에 마땅한 패전조 없어 투수가 부족할 때도 김도현이 4에서 5점을 뒤지는 경기에서 2에서 3이닝씩 완벽에 가깝게 막아주는 이닝이터 역할을 해주기도 했죠. 이후 7월에 윤영철 부상 공백이 발생하자 김도현이 긴급 선발로 투입되었는데요. 고전한 경기도 있었지만 대체로 합격점을 받으며 팀의 정규 시즌 우승 레이스에 기여했습니다. 그러나 구속이 향상됐고 선발로 시즌 내내 버틸 스태미너가 있을지가 올해 최대 관심사였는데 김도현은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2월 히로시마 도요카프와 연습 경기, 그리고 LG 트윈스와의 연습 경기에서 짧은 이닝임에도 불구하고 무실점을 기록하며 시범 경기 준비가 순조로움을 알렸죠. 그리고 3월 들어 7일 첫 시범 경기에서 3이닝 1실점이라는 안정적 투구로 기분 좋게 출발하더니 14일 무실점, 그것도 비자책에 가까운 호투를 펼치며 시범 경기에서 이 정도면 이미 선발진에 확고히 들어간 것이다 라는 확신을 대내외적으로 심어줬습니다. 한 이닝에 공 10개 안팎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효율적인 투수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다는 평도 나왔죠.
김도현이 이번 10번 경기에서 각별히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는 과거보다 변화구 완성도가 현저히 상승했다는 점 때문인데요. 원래도 체인지업이 괜찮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구속이 오르자 오히려 그 체인지업의 타이밍 빼앗는 효과가 더 커졌다는 것이죠. 게다가 올해 들어온 커브 역시 예리해졌다는 현장 반응이 나오는 가운데 14일 삼성 라이온즈전에서 김도현은 1회부터 4회 1아웃까지 안타 2개만 내주고 무사 4구 3진 3개를 기록했는데요. 실점 1점은 내야수의 실책 탓에 비자책으로 처리됐고 실질적으로는 완벽에 가까운 피칭이었다. 주목한 부분은 낮은 코스에서 변화구가 위력을 발휘한다는 점이었는데요. 삼성 타자들이 바깥쪽 혹은 몸쪽 낮게 떨어지는 커브와 체인지업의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거나 범타로 물러나는 장면이 이어졌죠. 김도현은 이에 대해 지난해 후반부터 릴리스 포인트를 낮추면서 변화구 제구에 좀 더 신경을 썼다. 구속이 올랐지만 공이 높게 뜨면 위험하니까 낮은 코스를 일단 우선시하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실제로 그는 이번 10번 경기에서 특히 삼성 타선을 상대로 커브를 과감히 결정구로 활용해 삼진을 잡아내거나 체인지업으로 카운트를 잡아나가는 패턴을 자주 보여줬습니다. 버모트 감독은 범경기 전부터 선발자리 황동하, 김도현 등 여러 후보를 보고 있다며 공개 경쟁을 예고했지만 사실상 김도현이 가장 유리하다는 이야기가 지배적이었는데 여타 후보들이 기복을 보이는 사이 김도현은 두 경기에서 7.1이닝 1실점에 탈삼진 6개를 곁들이며 자신감을 보였죠. 이범호 감독 또한 삼성전 직후 사실 마지막 시험을 본 셈인데 이 정도면 선택이 거의 기울었다 고 말했습니다. 이날 타선에서도 못지않게 눈길을 끈 선수가 있으니 바로 이번에 타자로 출장한 김도영입니다. 김도영은 1회부터 우중간을 가르는 2루타로 기아의 선제 득점 기회를 열어줬고 3회에는 안타를 뽑아내며 팀의 추가점을 이끌었죠. 공격 선봉 역할을 제대로 수행한 김도영 덕분에 기아 타선은 빠르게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었는데요. 김도현을 비롯한 투수진의 호투와 김도영의 테이블 세터 활약이 결합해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결국 김도현의 호투, 김도영의 맹타가 어우러지면서 기아는 삼성전 10번 경기에서 또 한 번의 낙관론을 얻었는데요. 작년에 우승을 거머쥐고 외국인 선수나 신인 선수들의 성장 등 다양한 보강책을 추진해온 기아는 올해도 안정적으로 강팀 대열에 설 준비를 마쳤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결국 이번 범경기 기간에 드러난 김도현의 기량 급상승과 김도영의 타격 상승세는 지난해 우승의 여세를 이어갈 기아에게 그야말로 천군만마인데요. 김도현이 실질적으로 선발 티켓을 거머쥐고 김도영이 팀의 상위 타순에서 맹타를 휘두르는 그림은 시즌 초반부터 기아의 승수와 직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른 구단이 긴장할 만한 시그널을 짧은 시범 경기에서 이미 보냈다는 것이죠. 한편 김도현은 인터뷰에서 올해는 풀타임 선발로서 한 시즌을 완주해보고 싶다. 우승팀 선발진에 들어가는 건 쉽지 않은 일이지만 기회가 온다면 잘 붙잡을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제 개막이 코앞으로 다가온 시점에서 김도현이 보여줄 완성형 변화구와 150km 대 직구가 실제 정규 시즌에서도 불을 뿜을 수 있을지 궁금해지고 있는데요. 만약 성공한다면 기아는 네일러, 양현종, 윤영철 등과 더불어 막강 5인 로테이션을 구축하게 되고 한층 여유로운 시즌 운용이 가능해질 전망이죠. 그리고 김도영이 이번처럼 승리의 초석을 다져주면 2연속 통합 우승이라는 목표도 결코 허황된 이야기가 아닐 것입니다. 과연 2025 시즌 개막 직후 김도현이라는 이름이 선발 엔트리 한자리에 당당히 올라있을지 팬들은 벌써부터 가슴을 설레며 기다리고 있는데요. 단순히 잠재력만 언급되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실전 투구로 모든 것을 증명해 보이는 김도현이 마침내 기아의 또 다른 영웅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커졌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